7월 17일 방송되는 KBS ETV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는 우리 김을 주제로 한 12번째 메뉴 대결이 이어진다. 지난 방송에서 편셰프로 첫 등장한 장민호는 일취월장한 요리 실력과 함께 남성미, 입담, 아재미, 흥, 귀여움 등 다채로운 반전 매력을 발산했다. 첫 출연부터 해당 방송 회차의 최고의 1분을 장식하기도. 이에 장민호가 편스토랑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날 장민호는 프로그램 미팅 차 오랜만에 KBS를 방문했다. 입구부터 자신을 알아봐주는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느낀 장민호는 처음 트로트 가수를 시작했을 때부터 절친하게 지내는 고속도로의 여왕 가수 금잔디와 만나 무명 시절 추억을 되짚었다고. 이어 장민호는 KBS의 역사적인 프로그램들의 포스터가 전시돼 있는 복도에서 다시 한번 추억에 잠겼다고 한다. 과거 자신이 출연했던 반가운 프로그램들을 발견한 것. 출발 드림팀, 스펀지, 위기탈출 넘버원 등 KBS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은 물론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무대까지. 알고 보니 장민호는 상당히 많은 KBS 프로그램에 출연했었다고. 이와 함께 공개된 자료화면 속 장민호의 모습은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듯해 모두의 부러움을 자아냈다고 한다. 해당 장면은 선공개 영상으로 노출되며 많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특히 장민호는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무대에 처음 출연했을 때를 잊지 못한다고 털어놨다. 장민호는 2013년 가요 무대에 처음 섰을 때 가장 떨렸다. 출연 전에 3에서 4일 정도 잠을 못 잤다. 라며 아이돌 출신이라는 주홍글씨가 따라다녔기 때문에 선배님들께 섣불리 트로트를 시작한 것이 아니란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다. 라고 당시를 회상했다. 또 장민호는 KBS 내 생의 마지막 오디션을 연출한 담당 PD와도 조우했다고 한다. 장민호는 내 생의 마지막 오디션에서 부상투혼 끝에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다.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견디며 지금의 자리에 선 장민호의 인생 이야기에 편스토랑 식구들 모두 정말 대단하다, 이런 과정이 있는지 몰랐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는 후문이다. 알고 보니 KBS의 역사 속에 긴 시간을 함께 해온 장민호. KBS 프로그램을 통해 들여다본 장민호의 인생 이야기, 과거 영상 속 장민호의 시선강탈 비주얼 등은 7월 17일 금요일 밤 9시 40분 방송되는 KBS ETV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 공개된다. 일동후디스, 미스트롯 장민호 모델 하임윤, 진필 사인 포스터 이벤트.
국내 산양분유 시장을 이끌어온 일동후디스의 성인건강영양식 하이뮨이 오는 17일 GS홈쇼핑에 추가 론칭한다고 16일 밝혔다. 이번 론칭을 기념해 구매 고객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모델 장민호의 사인이 담긴 포스터도 증정한다. 일동후디스 하이뮨은 지난 2월 론칭 이후 TV 홈쇼핑에서 매회 판매 기록을 경신하며 매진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단백질 보충제 시장에서 유일하게 산양유 단백질이 함유된 제품이라는 차별성과 두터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모델 장민호의 매력이 인기 비결로 꼽힌다. 이러한 성원에 힘입어 일동후디스는 추가 홈쇼핑 론칭을 기획했으며 GS홈쇼핑에서 17일부터 만나볼 수 있다. 특히 론칭 기념으로 GS홈쇼핑 방송 중 하이뮨 구매 고객 총 10명 추첨을 통하여 모델 장민호의 친필 사인 포스터를 증정한다. 그리고 채널과 상관없이 모든 구매 고객에게는 7월에 포토카드, 8월에 부츠를 각각 증정한다. 일동후디스 관계자는 하이뮨의 연이은 매진에 보답하고자 홈쇼핑 채널을 추가 론칭하고 모델 장민호의 친필 사인 포스터 이벤트도 함께 마련했다며 지치기 쉬운 더운 여름 하이뮨 하루 한 컵으로 건강도 챙기고 모델 장민호의 사인이 담긴 포스터를 통해 소소한 즐거움도 느끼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한편 하이뮨은 산양분유 대표기업 일동후디스가 산양유 단백질의 다양한 영양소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든 건강기능식품이다. 면역과 칼슘 흡수에 중요한 아연, 비타민 D와 뼈, 근육 기능 유지를 위한 칼슘, 마그네슘, 장 건강과 배변 활동 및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락토올리고당 등을 보강해 하루 한 컵의 하이뮨으로 기능성 영양소를 간편히 섭취할 수 있다. 장민호, 광고 촬영 비하인드 영상 공개 올여름 유행 내감. 땡땡이 양말. 10일 장민호가 광고 촬영 장소에서 다양한 모습을 공개했다. 이날 장민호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광양동문군 모닝힐 맘시티 광고 촬영 비하인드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공개된 영상 속 장민호는 멋진 슈트 차림으로 다양한 포즈를 취하며 광고 촬영에 임하는 모습이다. 꽃을 들고 있기도 하고 그윽한 미소를 보여주기도 하는 등 멋짐이 폭발하다가도 대기실에서 옷을 갈아입을 때에는 영락없는 장난꾸러기 모습이다. 특히 코디들에게 양말을 보여주며 올여름 패션은 이 땡땡이 양말 이라고 외치는 모습에서는 웃음이 터진다. 뽕숭아학당 장민호 신지, 핑크빛 썸? 둘이 뭐 있는 것 같아. 가수 장민호와 신지가 핑크빛 분위기에 대해 해명했다.
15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가평으로 여름 MT를 떠난 F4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의 이야기가 그려졌다. 이날 코요태와 함께 까나리 복불복 대결에 나선 F4. 신지는 임영웅을 상대로 승리했고 장민호와 대결을 펼쳤다. 멤버들은 장민호와 신지가 마주 앉자 둘이 뭐 있는 것 같다고 의심했다. 붐은 두 사람에게 서로의 장점을 세 가지 말해보라고 요청했고 장민호는 솔직하고 예쁘고 노래 잘한다고 칭찬했다. 신지 역시 노래 잘하고 착하고 열심히 산다고 화답했다. 김종민은 장민호와 신지를 바라보다 너무 잘 어울린다고 묘한 분위기를 조성했다. 이에 신지는 팬들이 얼마나 많은데라며 당황스러워했다. 하지만 멤버들이 분위기를 몰아가자 장민호와 신지는 우리 친하다. 오해하지 마라 달라고 해명했다.